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따뜻한 에너지를 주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만날 때마다 이유 없이 지치고 피곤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만남이 내 삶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마치 내 에너지를 조금씩 갉아먹는 것처럼 그들과 함께한 뒤엔 이상하게 기운이 빠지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은 나를 지치게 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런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내 에너지를 갉아먹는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이래서 안 돼. 넌 그걸 몰라서 그래. 늘 부정적인 말을 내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을 어둡게 보고 자신도 불행하지만 그 불행을 타인과 공유하려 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해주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말들은 당신의 마음을 잠식하고 당신의 시선마저 어둡게 만든다는 것을. 부정적인 기운은 전염됩니다. 끊임없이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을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과 거리를 둘수록 당신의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두 번째, 일방적으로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 대화를 나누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혼자 말하고 혼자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말을 듣는 척하지만 결국 하고 싶은 이야기만 하고 사라집니다. 내가 힘든 일이 있어서 고민을 털어놓으면 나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 하고 자신의 이야기로 바꿉니다. 기쁜 일이 있어서 나누고 싶으면 아, 그래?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립니다. 가끔 연락이 닿아도 오로지 본인의 고민을 늘어놓으며 들어주기만을 원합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면 당신은 늘 듣기만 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엔 이런 생각이 들죠. 나는 이 관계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대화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관계에서 벗어나세요. 세 번째, 끊임없이 비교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넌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 그거밖에 못해? 겉으로는 친한 척 하면서도 끊임없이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기뻐할 때 진심으로 축하해 주지 않습니다. 대신 은근한 비교와 비난으로 당신의 기쁨을 앗아갑니다. 그들의 말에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깎아내린다고 해서 당신이 부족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이 잘 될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유지할 가치가 없습니다. 네 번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연락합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부탁할 일이 있을 때만 연락하는 사람. 외롭거나 심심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그들은 당신을 친구처럼 대하지만 사실상 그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도구로 여깁니다. 그러나 정작 당신이 힘들 때는 어떨까요? 당신이 위로 받고 싶을 때는 그들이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를 해줄까요? 이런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만을 요구합니다. 당신이 항상 베풀어야만 유지되는 관계라면 과감히 놓아주는 것이 맞습니다. 다섯 번째, 만날 때마다 피곤한 기운을 주는 사람. 어떤 이유에서든 그 사람과 만난 후엔 늘 기분이 가라앉고 피곤하다면 그 관계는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늘 남의 흉을 보고, 어떤 사람은 늘 피곤한 기운을 내뿜으며, 어떤 사람은 늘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입니다. 그들과 함께한 시간 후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겁니다. 대체 왜 이렇게까지 힘든 걸까? 사람은 함께 있을 때 가벼워지고 편안해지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반대로 만날수록 무겁고 지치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계속 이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지키세요. 좋은 관계란 서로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관계입니다. 만날 때마다 행복해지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하며 헤어지고 나서도 따뜻함이 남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당신 곁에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모두에게 나눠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에 힘들어하지 마세요. 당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그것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관계의 시작이 될 테니까요.